이번 시간은 악기줄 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악, 관현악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악기줄 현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악기줄 현이라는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좌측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좌측은 이게 뭐냐면 이것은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실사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실사. 자, 실탈의 모양을 본뜬 글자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을 나타내는 실사입니다. 자, 왼쪽은 실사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 자, 이것은 거물현이라는 그런 부수 글자죠. 이것도. 자, 근데 이것은 부수 글자지만 회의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회의 결합. 그래서 부수 공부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어떤 거와 어떤 거가 결합됐냐면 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 윗부분은 이렇게 생긴 토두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토두. 그리고 요 아랫부분은 왼쪽에서 보았던 실사의 획주림입니다. 획주림. 자, 밑에 부분이 생략이 됐죠. 그래서 밑에 부분이 생략이 된 실사의 획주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 거물현이라는 것은 색상으로 말하면 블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본뜻은 블랙. 뭐냐면 가물거리다예요. 가물거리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윗부분은 이게 뭐냐면 토두라는 이 부수글자는 어, 뜻이 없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유일한 뜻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떤 것의 머리입니다. 머리 부분. 그래서 윗부분을 나타내요. 윗부분. 자, 끝부분이나 윗부분을 나타내는데 이게 뭐냐? 실의 끝부분이에요. 실의 끝부분. 실의 끝부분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 요 끝을 가만히 요 끝을 보고 있으면 이 끝이 보일락 말락 가물가물하죠. 그래서 가물거리다 현이에요. 이게 어둡다라는 게 아닙니다. 자, 가물가물거려서 잘 보이지 않을 때 그 눈이 어둡다라고 해서 어두, 어, 거물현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래의 뜻은 가물거리다 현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결국엔 악기줄 현이란 이 글자는 실과 가물거리다가 결합이 돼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실과 가물거리다가 결합해서 악기의 줄이다. 좀 뭔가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기줄 현은 현악기의 줄을 튕기면 소리를 내고 떨리면서 보일락 말락하고 가물거리는 것을 나타내어 악기줄 현악기란 뜻이다. 자, 이런 뜻입니다. 굉장히 재밌죠?
그러니까 이 줄이 뭐 무슨 그, 어, 줄이냐면 악기의 줄이, 악기에 매달려 있는 그 줄입니다. 그래서 그걸 튕기면서 소리를 내게 되는데, 그게 땅 튕기고 나면 그 선이 똑바로 있던 게 이렇게, 아이고, 다시 하겠습니다. 똑바로 있던 줄이 막 흔들리죠. 막 이렇게 막 흔들리는 그걸 나타낸 거예요. 그걸 그 가물거리면서 잘, 잘 뚜렷하게 안 보이는 그것을 나타내서 악기줄 현이라는 글자를 만들게 된 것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글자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이러한 현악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멋진 하프가 있습니다. 하프. 이것도 현악기죠. 이렇게 줄이 매달아져 있는데 이 줄을 이렇게 튕기면서 소리를 내는데, 딱 튕기면 아, 이게 줄이 흔들리면서 가물가물거리는 요, 어, 이런 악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현악기라고 하는데, 이러한 현악기를 보실 때나 현악기의 소리를 들으실 때마다 아, 저를 튀-, 저 줄을 튕겨서 저 줄이 가물가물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악기줄 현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악기줄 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